십일월 팔일 날 용띠 뱀띠들 봅시다. 용띠, 용띠들, 아이고야, 용띠들 많이 아쉽다. 음, 용띠들 많이 아, 아쉬운 관계로 좌우 둘러보고 혹시 빠진 거 없나 한번 살펴보고 용띠들 조금만 좀 노력해보자. 용띠들, 아이고야, 그 많이 아쉬운 게 사실이야. 그러니까 이럴 땐 이건 할머니한테 빌어야 되는 거잖아. 할머니한테 빌어. 조상 할머니한테 도와달라고 그러면 할머니가 내 새끼 살려주마 하고 오셔서 도와주시지. 하나 더 보자, 더 보자. 그래, 횡재수다. 이거는 금가루가 하늘에서 더 떨어진다. 그 금가루 받아와라. 금가루 받아다가 금덩어리 만들어 팔자. 금, 금덩어리 만들자. 용띠들 시월, 십일월 팔일 날 용띠들 재수 받으라. 십일월 팔일 날 뱀띠들 봅시다. 뱀띠들. 십일월 팔일 날 뱀띠들 재수 받으라. 재수 받으라. 뱀띠들도 재수 받으라. 뱀띠들 재수 받고, 나도 뱀띠야. 재수 많이 받아야 돼. 받고 횡재수도 나는 하늘에서 그냥, 그냥 금덩어리 떨어진다. 그냥 돈, 돈벼락이 떨어진다. 돈벼락 맞아라. 나도 돈벼락 맞다 좀. 한번 좀. <laughs> 십일월 팔일 날 뱀띠들 돈벼락 맞아라. 돈벼락 진짜 돈벼락이 되어 까지 그 맞아라. 뱀띠들 십일월 팔일 날 뱀띠들 재수 받아라.